아, 목사님이 지금 차 사고가 났는데 목사님이 내려가지고 다른 차로 왔어. 약간 차가 기스갔을 뿐이야. 근데 뭐라고 나는지 알아요? 어머, 목사님이 지금 중환자실에서 생명이 위태롭다. 아, 이러니까 전화가 많이 올까 안 올까? 오는 거예요. 이게 왜 이래? 유언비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은 예수가 말할 때 이러죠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. 이게 진실로가 두 번 들어갈 때는 중요한 말이야. 알았죠? 무슨 말인지? 오죽하면 진실로 두 번씩 넣고서 하도 여러분들이 유언비어를 붙이니까. <laughs>